강한 전투력으로 싸우면 반드시 이긴다는 5사단 통일대대 장병들. 그 특출난 전투 실력 뒤엔 기본과 바탕에 충실한 훈련 같은 체력 단련이 존재하고 있다는데. 야, 그 소문난 몸짱들 다 모였네? 아하, 체력 관리 좀 했다더니 쉽게 번쩍 번쩍. 아니 뭐야, 뭐 하는 거야?
이제
아이고야, 우리 오디오맨 다 참네 참아.
이 정도 체력이면은 뭐 신라군의 여전사라 할 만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제 뒤쪽으로 우리 장병들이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근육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운동하는 남자의 땀 스멜, 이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운동을 하게 되면 평소 쌓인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몸이 좋아지면 거기서 만족감을 얻을 수 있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평소에 운동하는 양은 그럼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평소에 꾸준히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그럼 시계를 보니까 지금 체력 단련을 할 만큼 했네. 이제 그만하고 우리 나가서 훈련을 하러 갑시다. 오늘 뭘 해도 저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체력 단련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네? 네? 이게 다 한 게 아니라고? 체력 단련한다더니 어딜 간 거야 도대체? 어머! 어머! 다쳤어요, 다쳤어요?
아닙니다. 체력 단련입니다.
이게 체력 단련이라고요? 같이 가요!
하지만 놀라긴 아직 이르다. 그건 시작에 불과했으니 극복해야 할 모든 장애물들이 모였다. 넘고 이기고 강해질 이것이 바로 실전형 체력단련의 진가를 보여줄 밀리터리 머슬.
예, 밀리터리 머슬이란 전투원이 전투 현장에서 행동하는 데 필요한 근력 및 지구력, 민첩성, 유연성 등 다양한 체력 요인을 복합적으로 단련시킬 수 있는 체력 단련 프로그램입니다.
체력은 전투로 이어져야 한다. 기존 체력 단련의 장점에 전투 현장의 생생함을 입힌 신개념 밀리터리 머슬. 균형 잡힌 각각의 코스는 실전 상황에 대한 빠른 대처 능력과 체력을 기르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위급 환자도 거뜬하게. 전투 현장에서 가장 필요하지만 쉽게 넘기기 쉬웠던 부분을 돌아보고 재발견한 데 놀라움이 따를 수밖에 없는데. 탄통 수송과 보급의 임무도 척척. 마지막으로 힘들고 힘든 타이어 끌기까지 해내면 한 세트가 마무리된다.
안 힘드세요?
너무 힘드세요.
<laughs> 아, 힘들어.
그래도 체력이 다시 차고 나면은 새로운 기록 위해서 다시 한번 뛰어볼 욕심이 생깁니다.
네. 그래요? 아, 이거 뭔가 좀 해보고 싶다는 의욕이 생기는데요. 저도 한번 그러면 도전해 보겠습니다. 안 해볼 수가 없겠네요.
그리하여 용감하게 도전장을 내민 주희. 생각 외로 뛰기는 잘 뛰는데 이거 얼마나 가려나 했더니 아이고야, 벌써 난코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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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그걸 또 바꿔주시는 하사님. 아이고, 좋단다. 도움받아 진입한 다음 코스도
이거 좀 옮겨주세요.
마지막 코스까지. 아이고, 용 쓴다, 용 써. 저 만만하게 보다 큰 코 제대로 다쳤지. 겨우 도착은 했는데 어때? 말은 할 수 있겠어?
아, 밀리터리 머슬 장난 아닙니다, 진짜. 보는 거랑 완전 달라요. 진짜 힘들어. 아, 정말 시키지 마.
그럼 신나군도 앞으로 이렇게 체력 단련해야겠네.
이 밀리터리 머슬로 전 장병들이 정말 최강의 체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중에서도 체력 왕은 누군지 밀리터리 머슬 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각 중대의 대표들이 나와 있거든요. 간단하게 각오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구중대를 대표해서 나온 이상 최선을 다해서 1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2중대 대표로서 꼭 1등 하겠습니다.
10중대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11중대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중대의 자존심을 짊어진 남자 그리고 군인으로서의 한판 대결. 강한 체력을 가진 자가 전투에서 승리한다. 그 승리를 향한 한 걸음을 누가 가장 먼저 내딛게 될지.
준비.
힘찬 출발과 함께 대회가 시작됐다. 이미 예선을 거쳐 선발된 체력왕들. 이번 대결은 말 그대로 왕중왕 싸움인데 열띤 응원 속에 난코스에 속속 진입하는 장병들. 사람의 무게를 안정감 있는 자세로 지탱하며 달려야 하기에 가장 뒤처지기 쉬운 코스지만 아직까진 거의 막상막하. 우리에게 체력의 한계도 극복하지 못할 장애물도 없다. 강한 체력이란 단어를 스스로 넘어선 이들. 그런 장병들 사이에 최강자라니 승리가 더욱 뜻깊고 뿌듯하지 않을 수 없는.
와, 이거 1등한 소감부터 일단 들어볼게요.
대대에서 이제 체력도 좋고 몸도 좋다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나왔는데도 거기서 지지 않고 1등한 게 너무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와, 진짜 보는 제가 지금 숨이 다 찹니다. 이거 제가 직접 해봤잖아요. 얼마나 힘든지 알다 보니까 숨찬데 일단 숨을 좀 돌리시고.
예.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너무 긴장할까 봐 얘기를 안 드렸는데요. 1등 하신 분께는 3박 4일 휴가증을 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기분이?
아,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이 승격증을 걸고 하는 거였으면은 정말 다른 분들이 또 1등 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이 밀리터리 머슬을 통해서 체력을 정말 단단하게 길렀기 때문에 앞으로의 군 생활도 좀 남다르게 할 것 같습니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게 체력은 국력이란 말이 있듯이 앞으로도 시간이 되면 동기들이나 후임들을 데리고 밀리터리 머슬뿐만이 아니라 연병장을 뛰는 등 뭐 체력이 향상될 수 있는 운동을 해서 전투력 향상에 큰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상장 제9중대 상병 백인황. 위 사람은 밀리터리 머슬 왕에 선정되어 부대 전투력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끊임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실의 기쁨. 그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이미 그 효과를 인정받아 각 부대의 주목을 받고 있을 뿐 아니라 미군 부대까지 도입되는 밀리터리 머슬. 체력이 전투와 하나가 될 때 진정한 승리를 맛보게 될 수 있다. 5사단 통일대대가 승리의 주역이 되는 그날까지 실전형 체력 단련 밀리터리 머슬은 계속되리라.